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 테스트해볼 것은 바로 커스텀 오브젝트 기능입니다. 네, 이 커스텀 오브젝트 기능을 제가 소개를 안 한 지 얼마 됐는데요. 이제 맨 마지막으로 택시 모드 때 소개를 했었죠. 네, 이 모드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요게 사 점 영에도 추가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, 이게. 네, 일단 보시면 추가 버튼 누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습니다. 네, 더 예쁘죠? 알아보기 쉽고 이렇게 있는 모델링들을, 어, 실제 모델링 그대로 볼 수 있어서 더 고르기 편합니다. 예를 들면 이 제네시스에 이렇게 사이렌을 달아봅시다. 그럼 여기 설정창에도 이렇게 모델링이 그대로 뜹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선택한 게 보이시죠? 이렇게 파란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취소되고 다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요 크기 버튼에 새로운 변화가 생겼는데요. 요 비율 고정이란 버튼이 생겼습니다. 네, 요걸 누르시게 된다면 이렇게 비율이 하나만 움직여도 다 같이 움직입니다. 요걸 한번 설치해 볼 건데요. 요 경광등을 보시면 요 초록색 레버를 아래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, 여러분. 네, 어떤가요? 더 간단해졌습니다, 하기가. 보시면 여러 개의 모델링을 제가 앞으로도 더 추가할 예정이고, 네, 요거 삼 점 영에도 넣어보도록 네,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. 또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모델링이 있는데 한번 괴물차 만들어 보죠. 네, 사이렌 두 개. 네, 이렇게 보시면 다시 아래로 내려서 조금 작은 경광등을 아래에 또 하나를 생성해서 네, 이렇게 조금 더 작은 경광등을 아래에 이렇게 넣고, 오, <laughs> 네, 완전 서커스 차가 됐네요. 네, 그리고 또 택시도 넣어봅시다. 이렇게 택시도 선택해서 이거는 크기를 한번 대따 키워봅시다. <laughs> 아, 네, 거대한 택시 경광등이 됐습니다. 아니, 경광등이, 택시 표시등이 나왔습니다. 네, 한번 요건 회전 기능을 사용해서 요 그릴 어, 택시 모드를 <laughs> 플레이할 수도 있는데요. 일단, 어, 조건이 약간 있는데 나중에 택시 표시등이랑 요 빈차랑 뭐 예약, 휴무 요런 것도 표시되는 등 커스텀도 여기 만들 수도 있고요. 나중에 그리고 또 요것도 같이 조명 키면 등도 여기 들어오게 만들 겁니다. 네, <laughs> 갑자기 제네시스가 스팅어로 바뀌었는데 네, 이게 무슨 일이죠? 네, 어쨌든 <laughs> 네, 이렇게 적용이 되긴 됩니다. 오늘따라 제가 웃음이 많은데 웃겨가지고 그렇습니다. 예, 어쨌든 이렇게 사이렌 버튼 생겨서 요 세 개가 다 켜져야 하는데 왜 안 켜져? 왜 안 켜져 이거? 고장났습니다. <laughs> 네, 다시 만들어야겠네요. 조금 사이렌 커스텀 기능은 요게 안 켜지는 걸 보니까. 네, 어쨌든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였습니다. 네, 운전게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사 점 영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.